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축년 새해를 맞아 지역 국회의원들과 함께 지난해 의정활동 성과와 새해 포부, 그리고 지역의 주요 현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신년 대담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달서구갑 지역구 국민의힘 홍석준 국회의원과 함께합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이면서 예산결산특위에서 활동하면서 우리 지역 현안 사업과 서민과 중산층 지원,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대담을 통해 자세한 내용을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어, 희망찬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그동안 코로나 등으로 인해서 참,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올 한 해, 어, 정말 우리 지역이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정에 많은 행복과 건강과 그리고 소망하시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의원님. 우선 뭐 지난 한 해부터 회고하고 정리 한번 하면서 넘어가죠.
예, 예,
예. 그 의원님은 그 개인적으로 지난해 가장 어떤 일이 가장 기억에 남는지, 혹시 뭐 보람이 있었던 일, 아니면 후회되는 일, 아쉬웠던 일, 뭐 하나씩 꼽으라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
예, 예. 예, 작년, 어, 이천이십 년도는 뭐, 저 개인적으로는 뭐니 뭐니 해도, 어, 이십오 년 동안 몸담았던 대구시청을 떠나서 공무원을 그만두고 이제, 어, 선거에, 어, 도전을 해서, 어, 과분한, 어, 사랑을, 어, 받아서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이제, 어, 당선된 것이 무엇보다도 일단은 가장, 어, 좀, 어, 기쁜 일이고, 특히 또 국회에 가서, 어, 제가 하고 싶었던 뭐 다양한 법안들, 그리고 우리 지역과 그리고 우리나라를 위한 여러 가지 어떤 정책들과, 어, 예산들이 좀 이루어지는 것들이 가장 좀 사실상 뭐 보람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그리고 참 아쉬운 것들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어, 여대 야소인 이 정치적 환경에서 제가 생각했던 것들이, 어, 뭐 당의 어떤 이유로, 어, 이루어지지 좀 못하고 있고, 음. 특히 또 우리 지역에서도 선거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좀 아직까지도 좀 발목 잡고 화합하지 못하는 좀 이런 것들이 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좀 아쉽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그 앞서 뭐 그 많은 법안도 발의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의정활동 자료를 한번 살펴보니까 총 스물한 개의 법안을 대표, 대표 발의한 법안만 했을 때 스물한 개 법안을 발의했더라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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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가운데 그 이십일 대 국회에 입성한 후에 제일 첫 번째 일 호 법안은 뭐였습니까?
예. 어, 제일 호 법안은 가칭 이제 중소기업 승계 관련된 지원 법령입니다.
네.
어, 잘 아신 것처럼 자본주의를 채택하고 있는 시장 경제를 채택하고 있는, 어, 우리나라에서는 어, 무엇보다도 기업이 활성화돼야지 소득이 창출되고 그리고 고용이 창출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그 중에서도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중소기업, 어, 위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경제 구조인데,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저는, 어, 중소기업의, 어, 경영권 승계가 원활하게 돼야 된다. 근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관련된 법령 보면은 대주주 할증분까지 포함하면은 상속세가 육십오 퍼센트를 해야 됩니다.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 구조입니다. 이런 부분을 좀, 어, 완화를 해서 승계를 지원함으로써, 어, 중소기업이 쌓은 어떤 노하우, 그리고 어떤 마케팅에 관련된 어떤 이런 어떤 아이디어, 그리고 기술, 이런 것들이 좀 선순환이 좀, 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어, 소득세법 그리고 증여세법을 합리적으로 조정하는 중소기업, 어, 승계 관련된 지원 법령을 제가 일 호로 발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현장에 저도 취재를 해보니까 뭐 사실 우리나라 일본과 달리 가업 승계가 잘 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던데 그런 맥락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참고적으로 조금만 제가 한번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거, 어.
사실 이제 그 기업의 어떤 승계가 우리가 이제 비교를 하면, 어, 제조업이 강국이 이제 독일과 일본 아니겠습니까? 근데 독일 같은 경우 이런 어떤 승계 지원 제도를 활용한 게 일 년에 만 이천 건입니다. 근데 우리는 백 건이 되지 않습니다.
네.
굉장히 부족한 거죠. 그래서 이 분야에 우리가 이념을 떠나서, 어, 좀 더 많은 관심과 승계를 통한, 어, 기업의 어떤 그런 활성화, 그리고 경영 활성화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또 그 밖에 어떤 법안을 발의했는지 우리 그 지역 주민들께서 좀 알만한 법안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어, 저는 크게 두 가지 방향에서 이제 법안을 지금 준비를, 어, 생각을 했습니다.
네.
어, 첫 번째는, 어, 우리나라 전체의 어떤, 어, 미래를 위해서, 특히 경제 산업을 중심으로 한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지역을 위해서 이제 법안을 발의하려고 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어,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일단은 어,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어떤, 어, 중국이나 외국인들이 이 할, 많이 이제 지금 현재 부동산 때문에 지금 부동산 가격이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이런 부동산 관련된 어떤 법령의 개정을 통해서 상호주의에서 합리적으로 좀 외국인의 부동산의 어떤 매입을, 어, 규제를 한다든지, 어, 또한 어떤 혈액관리법 개정을 통해서 또한 혈액의 어떤 수급을, 어, 돕는 거라든지, 음. 또 경제산업에 있어서 예를 들면 이제 그 중소기업, 아까 제가 생계 지원 제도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관련된 어떤 알앤디나 경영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는 그런 것들을 많이 발휘를 하게 됐습니다. 또한, 어, 두 번째 축으로 우리 지역을 위해서는 일단 그 우리 지역에 있는 기관 내지는 기업을 최대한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어, 내연구원을 활용하는 내산업, 어, 어떤 발전 지원법을 음. 제정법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물 산업 클러스터가 있기 때문에 물 관련된 어떤, 어떤 법령들, 어, 그리고 또 그 우리나라, 우리, 우리나라 어떤 그 방위사업법 개정을 통해서, 어, 국방 섬유를 백 퍼센트, 어, 국산화하는 취지를 통해서 우리 지역의 어떤 섬유 기업들을, 어, 지원하기 위한 어떤 법령들, 그리고, 어, 전북특별법 개정을 통한 어떤, 어, 입주기업 지원하는 법령들, 그렇게 크게 투 트랙으로 지금 법령들을 지금 현재 계속해서 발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경제 분야 그 법안이 아주 많은데 아무래도 대구시 경제국장 출신이라서 그게 영향을 좀 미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현장에서 직접 기업들하고 그리고 노동자들과 그리고 관련된 어떤 그 연구하는 교수님들, 어, 분들과 해서 좀 그런 좀 아이디어를 많이 좀 얻고 있습니다.
예, 그 고시 출신의 그 행정 공무원을 하다가 이렇게 국회 여의도 입성하게 됐는데, 앞서도 뭐 그 여대 야수 정국에서 좀 어려웠다 이런 말도 말씀도 하셨는데, 그 가신 그 감회를 먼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맞습니다. 네네네. 예. 음, 이번 이십일 대 국회가 이제 지난 이천이십 년 이제 오월 삼십일부터 이제 개원이 되었습니다. 어, 개원이 되고 난 다음부터 이제 굉장히 이제 여야 간의 갈등이 시작됐는데 그 핵심은, 어, 상임, 어, 위원장 배분이었습니다. 사실 그 중에서도 핵심이 이제 법제사법, 어, 위원장 건인데, 사실 이제, 어, 팔십팔 년도 그 노태우 대통령 육공화국 이후로 그동안 국회에 확립된 관행이 일 당이 국회의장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 당이 법제사법위원장을 가지는 것이 그동안의 관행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동안 확립된 관행을 무시하고, 어, 민주당 측에서 법제사법위원장을, 어, 가지려고 해서 그 때문에 계속해서 거의 뭐 두 달 가까이 이제 밀고 당기기를, 어, 하면서 이제, 어, 이제 이십일 대 국회가 시작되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 저희는 뭐 법제사법위원장 아니면 모든 걸 맡지 않겠다고 배수진을 쳤습니다만 결국 모든 상임위원장은 이제 민주당이 지금 독식하는 걸로 이십일 대 국회가 지금 시작되었는데, 어, 이런 것을 보면서 야, 이게 참 과거에 이렇게 민주를 이야기하신 분들 이렇게 해서는 되나, 이런 어떤 회의도 많이 들고, 그리고 국회 의결하는 것을 물론 대원칙은 다수결입니다만은 어, 소수자를 보호하기 위한 여러 가지 국회에 확립된, 예를 들면 여야 간사 간의 어떤 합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하나도 지켜지지 않고 어, 작년 마지막에는 이제 그, 어, 이제 공수처까지 최종적으로 통과되는 것을 보면서 아, 참, 어, 우리나라 어떤 국회 운영, 어, 특히 앞으로 어떤 자유민주주의 어떤 제도가 참 여러 가지로 참, 어, 도전을 받고 있구나, 큰일이다, 음. 이런 참 우려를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산결산특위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셨어요.
예.
에, 뭐 허투루 쓰이는 예산 없도록 감시도 많이 하고 하셨는데, 특히 뭐 지역을 위해서 교부금, 교부금이라든지 뭐 국비 예산도 많이 확보를 해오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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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성과를 거뒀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그 문재인 정부 들어서 지금 음, 예산, 국가 전체 예산이 폭발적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박근혜 정부 마지막에 이천십육 년도 말에 이천십칠 년도 예산을 할 때가 이제 사백조 돌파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어, 삼 년 반이 지난, 어, 올해 들어서, 어, 작년 같은 경우에 이미 이제 본 예산이 이제, 어, 육백사십조, 어, 추경까지 다 합치면 육백칠십 조를 돌파를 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본 예산이 이미 이제 육백오십 조가 지금, 어, 있을 정도로 예산 규모가 엄청나게 커졌는데, 어, 물론 이제 국가 재정이, 어, 커지는 게 반드시 나쁜 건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거기에 따라서 지금 국가, 어, 부채가 급격하게 지금 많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늘어나게 된 배경이, 가장 큰 배경이, 어, 첫 번째는, 어, 복지 부분의 예산이 많이 늘어나기도 하고, 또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이 늘어나고는 있죠. 그러나 또한 이 봤을 때는 제가 많이 가장 강조한 것 중에 예를 들면 실업, 예를 들면 실업급여만 하더라도 지금 예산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음, 이 실업급여의 어떤 부정수급, 특히 반복수급, 어, 어떤 분들은, 어, 삼 회, 사 회, 오 회 이렇게 받는 분들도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합리적인 좀 통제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건전하게 열심히 일하는 분들에 대한, 어, 어떤 공정성이 확립되지 않는 거죠. 이런 측면에서 어떤 예산 사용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고, 어, 우리 지역을 위해서는 참 제가 좀 보람을 느끼는 게, 어, 작년에 이제 예결위를 하면서 제가 홍남기, 어, 기재부 장관 부총리한테도 강력하게 어필했습니다만은 그 영향으로, 어, 우리 그 동구 지역에, 어, 국가 청소년 직업, 어, 체험원이라든지, 또, 어, 제가 시에 있을 때부터 했습니다만은 첨단 의료기술 시험 훈련원이라든지 이런, 어, 부분이, 어, 예산이, 어, 정부 부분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예산이 이제 포함이 음.
네.
되어 있었습니다. 정부 부분에 포함된 예산, 어, 정액도 있습니다만은, 포함되지, 전혀 포함되지 않은 대형 사업을 국회에서 반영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사항입니다.
네.
그런 거를, 어, 반영을 했는 게, 어, 가장 저로 봐서는 보람 있고 그리고 참, 어, 잘 됐다 이런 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초선인데도 그 국민의힘 중산층 서민경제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예, 예,
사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제일 힘든 분이 그 중산층 서민들인데, 우리 그 서민경제 회생을 위해서 뭐 어떤 대책을 강구하고 계신지 좀 말씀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예. 예, 참 뭐 코로나 이전에도 사실 이제 서민들, 소상공인들이 참 너무너무, 어, 좀 어려운 상황이고 정말 힘내라고 말씀드리기 참 송구할 정도인데, 그래서 음, 우리 당과 또 저 개인적으로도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 제안과 좀 법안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얼마 전에 일단 기본적으로 코로나로 인한 어떤 영업 제한이나 영업 어떤 통제를 할 때는 저는 반드시 이 국가에서 어, 책임지도록 하는 어, 감염병 관리법 개정안을 했습니다. 왜 이게 필요하냐면 사실 어떤 공공의 목적을 위해서 영업 제한과 재산권 제한을 할 수는 있죠.
네.
그러나 우리가 도로를 어, 만들기 위해서 어, 재산권을 수용을 할 때는 거기에 따른 보상을 음, 공시지가로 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영업 제한이나 금지를 할 때는 거기에 알맞는 나름대로 있던 기준, 예를 들면 뭐 과세 자료라든지 이런 걸 음. 확인을 해서 저는 어, 반드시 보상을 해야 된다. 어, 이런 어떤 법안도 어, 발의를 했고, 그 이외에도 저희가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어, 백신 어떤, 어떤 무료 접종의 어떤 예산을 뭐 확보한 거라든지, 그 이외에 또, 어, 우리 특히 우리 대구 지역, 어, 특별, 어, 재난 지역으로 있기 때문에 이 분야에 관련해서 또 소상공인들이 또 이제 그 무이자로 어, 대출을 받는 거라든지, 또 수고하신 의료인들에 대한 어떤 지원이라든지 이런 좀, 어, 미흡합니다만, 크게 미흡합니다만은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지금, 어, 좀 최선의 좀, 좀 준비를 하고 있다, 노력을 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제 그 지역구 이야기 좀 해보죠.
예.
어, 성서산업단지 좀 빨리 살아나야 됩니다.
네, 네, 네.
뭐 성서뿐만 아니고 우리 지역 경제 전체에 전망이 달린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이 살리기 위해서 어떤 사업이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어, 성서산업단지는 사실 특정 지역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대구 전체 제조업 단지의 거의, 어, 절반을 차지하는 사실은 대구 전체의 어떤, 어, 경제산업의 가장 중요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참 안타까운 거는 성서산업단지에 있던 소위 말하는 가동률이 계속해서 지금, 어, 추락을 하고 있습니다. 음, 코로나 이전에도, 어, 이 정부 들어와서 계속해서 떨어지다가, 어, 작년 이제 코로나 때 그 육십 퍼센트 이하로도 이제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이제 거의 뭐, 음, 공장 두 군데 중에 한 군데는 가동을 하지 않을 정도였는데, 어, 지금, 어, 이게 뭐 몇 가지 정책이 사실은 성서공단을 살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상당히 좀 어려울 겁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어, 범위 내에서 저는, 어, 성서공단을, 어, 크게 친환경, 그 다음에 디지털, 문화가 숨쉬는 좀 산업단지가 돼야 되겠다, 이런 방향 설정을 해서, 어, 크게 보면 이제 하드웨어적인 면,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면에 좀, 어, 지원을 국가에서 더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하드웨어적인 면에 있어서는 지금 다행히 작년에 구천삼백억 정도의 이제 산단, 어, 대개조 사업의 예산을 확보를 했습니다.
예.
이 산단 대개조 사업을 통해서, 어, 도로라든지 또, 어, 부족한 주차장이라든지 이런 하드웨어적인 어떤 사업과 아울러서 또 이제 알앤디 관련된 어떤, 어떤 기업들의 어떤 지원이라든지 또 문화적 어떤 인프라 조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산단 대개조 확정된 사업을 통해서, 어, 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어, 이제 대구시하고 적극적으로 지금 추진 중입니다만은 좀 더 이제 입지 규제를 완화를 해서, 음, 이 성서공단에 좀 더, 어, 다양한, 어, 기업들이 특히 요즘 이제, 어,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 기업이라든지 물류 기업이라든지, 어, 디자인 기업이라든지 다양한 기업들이 좀 입주할 수 있는 입지 규제 완화도 좀, 좀 완화를 하고, 그 다음에 특히 중요한 것이 이제, 어, 저는 이제 성서공단이 이제 복합 개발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이, 예를 들면 일 층에는 제조업이 있고 이 층에는 아까 말씀드린 물류, 내진, 온라인 쇼핑몰, 간단한 뭐 카페샵 이런 식으로 복합, 어, 개발이 돼서, 어, 진짜 밤에 완전히 불 꺼진 적막강산이나 밤에도 어떤 젊은이들과 살아 숨쉬는 그런 좀, 어, 산단이 좀 되어야지, 어, 우리 대구 경제를 좀 이끌어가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음. 밤에도 불이 켜지는 성서산업단지 생각만 해도 상당히 뭐 고무적인 아주 좋은 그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어, 최근에 그 얼마 전에 대구 산업선 철도 그 성서산단역, 호림역 그 신설이 확정이 됐습니다.
네, 네.
뭐 성서공단 그 활성화에도 상당히 좋은 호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과정에서 홍 의원도 큰 역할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수고 많으셨고요.
예, 예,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런데 그 대구시 재정을 투입해야 되는 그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성서 산업단지를 관통하는 이제 대구 산업선이 사실은 이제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소위 말하는 예타 면제 사업으로, 그러니까, 어, 총 사업비가 이제 오백억 이상 되면은 이제 예비 타당성 심사라는, 어, 어떤 그 심사를 사업 시행하기 전에 하게 되는데, 이 사업은, 어, 예타 면제 사업으로 확정이 이제 되었습니다. 총 연장이 이제 서대구 케이티엑스 역사부터 시작해서, 어, 구지 국가산업단지까지 한 삼십육 킬로미터에, 어, 이르고 총 사업비가 한 일조 한 삼척 얼마의 큰 대형 사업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어, 제가 작년에 이제 선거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런 어떤 중요한 대구 산업선에 성서 산단 내에 어, 역사가 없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이제 선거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사실, 어, 제가 선거 공약으로 내세울 때 주변에서 좀 많이 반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사업이 확정된 다음에 이 역사가, 어, 신설 역사를 이제 반영하겠느냐 이런 주변에 이제 우려가 좀 많았습니다만 저는 어, 반영을 일단 시키고 일단은 지역 주민들과 더불어서 열심히 어, 노력한 결과 어, 지난주에 이제 주민 설명회도 가지게 되었습니다만 역사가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가칭 이제 성서공단 호림역이라는 이름으로 네. 확정이 되었는데, 방금 이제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끝까지 이제 이 역사 사업을 좀, 어, 백 퍼센트 국비 사업으로 하기로 계속해서 푸시를 했습니다만 국토부에, 국토부에서 이제 완강한 논리가 이미 사업이 확정되고 난 다음에 음. 들어오는 역사에 대해서는, 어, 지금까지 모두 다 이제 지역에서 부담하는 것이, 어, 관례고 여기 예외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강하게 했습니다. 어, 앞으로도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비용 부담 문제에 대해서는 좀 협의를 계속해서 좀 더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좀 깜짝 놀란 소식이 하나 있는데, 그, 그동안에 그 국회의원 세비를 주민들에게 계속 기부를 해오셨더라고요.
아, 예, 예.
뭐 저도 잘 뒤늦게 알고 많이 놀랐는데요. 언제부터 왜 그래 하셨, 하셨는지.
뭐 참, 뭐, 뭐 당연히 하는 건데 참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신 게 참 부끄럽습니다만은, 어, 제 그 아내하고, 어, 제가 이제 그, 이제 그 공무원을 이제 그, 어, 그만두고 이제 국회의원으로 이제 도전을 하려고 할 때부터, 어, 어떤 이제 국회의원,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사실 많이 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을 정말 우리 지역을 위해서 뭐, 어, 열심히는 하는 것은 뭐 당연한 거고, 그다음에 또 제 개인적으로도, 어, 어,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더 좀 더 우리 지역을 위해서 좀 봉사 기부하는 그런 좀, 어, 삶을 살자 이렇게 좀, 어, 서로 좀 다짐을 했는데, 그래서 뭐 최소한, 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그런 세비를 좀, 어, 우리 지역이나 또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좀, 어, 기부를 하자 이렇게 이제, 어, 우리, 어, 어, 어부인으로부터 이제 결제를 득한 다음에, 어, 어, 우리 지역에 이제 뭐 복지관이라든지 뭐 이런 곳에 좀 하고 있는데, 참 부끄럽게도 우리 지역에 참 잘하신 것처럼 숨어서 봉사를 하시고 기부를 하신 분들이 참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그런 분들에 비해서는 참 너무 참, 어, 부끄러울 따름입니다.
아, 그래도 이런 선한 영향력이 좀 더 확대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이제 뭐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원래 뭐 신축년 새해 소망 뭐 어떤 건지 꼭 이거 하나는 꼭 성취하고 싶다 이런 소망 한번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로 우리 주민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과 인사 말씀 같이 해주시죠.
예.
어, 뭐 이렇게 참 신축년, 어, 새해 벽두에 이렇게 또, 어, 우리 SKbroadband 이게 시청자 여러분에게, 어, 이렇게 좀 인사드릴 수 있는 자리를 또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올 한 해 저 개인적으로는, 어, 참, 어, 우리 대구 지역을 위해서, 어, 그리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는 법안들, 그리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법안들과 좀 정책들이 정말 하나하나, 어, 결실을 좀 이루어가고, 특별히 또, 어, 기업 유치라든지 성서공단 활성화를 위해서 하는 것들이 좀 가시적인 좀 성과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우리 지역이 정말, 어, 서로 좀 화합하고 같은 어떤 발전을 위해서, 어, 정말 같이 뛰는 그런 어떤 사회적 분위기가, 어, 조성이 더더욱, 어, 되었으면, 어, 좋겠습니다. 어, 우리 SKbroadband 나올 때마다 느끼는데 항상, 어, 이곳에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한, 어, 좋은 소식과 그리고 좋은 어떤, 어떤 영향력이 많이 많이, 어, 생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신축년 새해 우리 시청자 여러분 가정, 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지역의 화합을 바라는 마음이 많이 전달되길 됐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신축년 소띠해를 맞이하면서 호시우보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호랑이 눈처럼 날카롭게 바라보되 소걸음처럼 신중하고 우직하게 행동하라는 뜻입니다. 전 세계를 덮친 팬데믹으로 인해 우리 삶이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호시우보의 지혜가 절실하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홍석준 국회의원과 함께한 신년특집 대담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